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윤숙입니다. 대구광역시 서구 이현동에 있는 공장 소개해 드릴게요. 20m와 10m 도로 코너에 위치해 있고요. 높은 층고와 우수한 접근성을 가진 공장입니다. IC 근처에 있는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대구광역시 서구 이현동에 있습니다. 토지 크기는 554m제곱 약 167평이고요. 공장 용지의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건폐율 70에 용적률 350%가 나오고요. 일반 공업지역에 위치한 공장이고요. 높은 건폐율과 용적률을 활용할 수 있는 산업용 부동산입니다. 건축물은요, 2층 사무실을 포함해서 연면적 590.36m제곱 약 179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436.01m제곱입니다. 9.4m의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요. 호이스트가 있습니다. 철골 구조의 2층 구조로서 2002년 8월 8일에 사용 승인이 됐습니다. 주차 가능하고요. 차량이 직접 내부로 진출이 가능합니다. 생산, 물류, 창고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고요. 높은 층고로 다양한 산업활동에 적합하고 철골 구조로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대구광역시 서구 이현동에 있는 18억 4천에 나온 공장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크기는요, 554m제곱 168평이고요. 지목은 공장 용지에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건폐율 70에 용적률 350이 나오고요. 2층 사무실 포함한 연면적은 590.36m제곱으로 179평이고요. 건축면적은 436m제곱으로 132평입니다. 2층 사무실이 2층이고요. 층고는 9.4m로 호이스트가 있는 공장입니다. 철골 구조로서요. 20m와 10m 도로를 접한 코너에 위치해 있고요. 2002년 8월에 사용 승인이 됐습니다. 매물의 입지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 접근성 우수합니다. 서대구 IC, 성서 IC 인접으로 대구 전역 및 물류, 광역 물류 이동이 편리하고요. 산업 밀집 지역입니다. 이현동 일반공업지역 내 위치에서 다양한 업종의 수요가 확보 가능하고요. 산업 활용성으로 본다 그러면 층고 9.4m로 물류, 제조, 창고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매물의 포인트 보겠습니다. 안정적 자산입니다. 토지와 건물이 일체로 활용 가능한 안정적 산업용 자산이고요. 두 번째, 수요 안정성. 일반 공업지역 내 입지로 지속적인 수요 확보 가능하고요. 물류 효율성, 고속도로 접근성으로 물류 효율 극대화되고 합리적 가격, 신축 대비 합리적 가격 18억 4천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입니다. 이현공단 20m와 10m 도로 코너에 위치한 이 공장, 추가 정보나 현장 답사를 원하실 때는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기까지 도담부동산 김윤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